그냥 바치는 거 바치고 뭐 징병권이나 징세권 이런 거 정도는 그냥 너희들 이름으로 너희들이 알아서 하도록 해 해서 이제 요 정도로 그냥 협상을 했어요.
예.
근데 중요한 거는 한 사람이 왕을 계속 했으면 괜찮아. 근데 이 사람이 아들, 손자 계속 죽고, 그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또 마음이 바뀌잖아요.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어떤 상황이 되느냐? 그러면 이제 충자를 붙여 다니면서, 그렇죠? 왕전이 자기 아들 충자를 붙이면서 계속 또 충성하라. 어디에? 몽골에 충성하라. 이러면서 뭐를 세워요? 원나라를 세우잖아요. 그러니까 몽골이라는 나라가 65년 동안만 제국으로 있다가 원나라를 세워. 그래놓고 그 원나라라는 이름으로 우리 고려를 또 80년 동안 간섭을 하고 있어요. 꼼짝을 못하게. 그러는 가운데 후빌라이는 돌아가셨고 아들, 손자 막 해서 쭉 가다 보니까 옛날에 약속했던 것들이 잘 안 지켜져요. 그죠? 그러면서 원나라에 또 빌붙어서 우리 고려 사람이면서도 원나라를 등에다 업고서 그냥 원나라 힘을 빌어서 우리 백성들을 마구 괴롭히는 권문 세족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권문 세족들은 일반 백성들의 땅덩어리를 그냥 자기 마음대로 다 뺏어가지고 내 거라고 울타리를 치는데 그 울타리 크기가 일반 우리 담치는 게 아니라 뭐 하천이라든가 산맥이라든가 이런 걸로다가 내 땅이라고 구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살 수 있는 나라가 됩니까? 또 잘 살던 보통 사람들도 다 뺏겨가지고 굶어 죽어서 나가보면 시체가 막 둥그러져 있는데 언제 썩어 언제 죽었는지도 모른다. 냄새가 진동을 했다. 이런 역사적인 기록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려 말에 가서는 서로 의견이 나와요. 야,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이랬는데 고려 말에 가서 계속 홍건적도 그렇고 왜구도 그렇고 침략을 계속하는 거예요. 침입을. 그러니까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어떤 사람, 정몽주 같은 사람은 그러잖아요. 그냥 고려라는 이름은 내버려두고 잘못된 것만 개혁하자 이러는 사람도 있고, 또 이쪽에 이성계 쪽에 뭐 이방원이나 정도전 이쪽은 뭐라 그래요?
이성.
아니야, 역성혁명. 그냥 다 바꿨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서 급진적으로 나가고, 여기는 온건파. 둘이 싸움이 붙었어요. 근데 사실은 정몽주 선생도 우리 이방원의 스승님이고 이성계랑 절친이에요. 나이는 차이가 있지만. 그래서 친한 친구인데 의견이 안 맞는다라는 이유로, 그죠? 사람을 죽이는 입장이 됐죠. 그래서 선지교에서 사람을 죽여요. 그래서 선지교에서 죽이고 나니까 피자국에 의해서 대나무가 났다는 거예요. 대나무가 나니 이거를 죽자를 붙여서 선죽교라고 불러요.
예.
맞죠? 그래서 이 사람이 1392년 4월 달에 돌아가시고 세 달 있다가 다른 친구들이 조선을 개국하게 되는 거, 요런 거가 <laughs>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예.
아, 그런데 다른 거 뭐 질문하실 건 없으세요?
아니, 잘 들었습니다. 네네.
네.
들었고, 또 조선까지 고려 한 시대의 역사를 잘 들었으니까.
아니, 근데 조선도 제가 해달라 그러면 조선도 해드릴 수 있지만 그냥 오늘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고.
아니, 제가 또, 예, 여러 군데 들릴 때가 있어서 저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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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예, 네.
예.
안녕히 가세요.
네.
네, 네.
수고하세요.
처인성로. 야, 교육 잘 받았네. 네, 그래서 선생님한테 아주 고려시대 역사 공부를 제대로 받고 왔네. 네, 처인성 한번 둘러보고 넥스트 목적지로. 자, 아, 시원하네. 어? 이게 처인성인가 보네. 차징 스테이션, 전기 충전기, 교육관, 서인석, 이렇게 한 바퀴 삥 도나보다. 돌아보자 한번. 처인성. <laughs> 거꾸로 읽는 처인성. 고려 역사상 가장 빛나는 승전지.